서정암의 시사줌인. 강원정보문화진흥원, 계란사랑, 남성 화장품 티에소에서 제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지금 시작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을까? 많은 직장인들이 하는 고민일 텐데요. 개인의 선호와 취미를 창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돕는 분이 우리 지역에 있다고 합니다. 마음속 깊이 있는 이야기를 심도 있게 풀어드리는 시사줌인 心터뷰. 오늘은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을 도와 성공적인 제2의 인생을 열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신 융합 컨설턴트 이로이스 대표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 컨설턴트 이로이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융합 컨설턴트 굉장히 생소합니다. 어떤 직업일까요?
우리가 옴니 채널 시대에 지금 살고 있다라고 우리가 하는데, 맞춤 제조, 서비스, 유통, 미디어가 우리가 하나로 융합된 이 창업 세대에 이제 살게 될 거예요.
네.
지금 살고 있고요.
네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융합으로 해서 컨설팅을 하는 일을 우리가 융합 컨설턴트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좀 예시 같은 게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융합이라고 하면 우리가 뭐 4차 산업혁명으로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그래서 뭐 3D 프린터랑 그다음에 우리 또 의학으로 얘기하면은 이제 인체 구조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
이런 것들을 또 융합해가지고 3D 프린터와 아니면 이제 의학하고 해가지고 이제 융합이라고도 우리가 할 수가 있겠죠.
네. 아, 이제 그런 식으로 다른 분야를 이렇게 융합해서 하는 그런 또 컨설팅을 하고 계시는데, 원래는 춘천 창직센터 센터를 또 운영하시기도 하셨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
창직센터, 이 창직이라는 건 그러면 융합하고 어떻게 좀 같은 건가요? 어떤 건가요, 이게?
창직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사회 변화에 따라 기존의 직업이 아닌 새로운 형태의 직업을 만들어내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창직이라고 해요.
네. 음,
근데 이 창직을 창조적인 아이디어와 경험을 토대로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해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새로운 것들, 그리고 나의 아이디어, 경험 이런 것들을 새로운 직업을 만들어서 창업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어,
네.
아, 창업은 이제 업을 이제 시작을 하는 거고 창직은 이제 직업을 만든다.
네네. 그쵸.
아, 그래서 또 창직이라고 하는군요. 그러면 이 창직센터에서는 어떤 일을 하셨었나요?
일단은 이제 창업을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을 어떻게 처음에 창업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저도 솔직히 모르고 창업을 그냥 사업자 내고 그냥 돈을 벌었거든요.
네. 어,
근데 원래 그렇게 하려고 하면 뭐 들어가는 자본들이 처음에 있잖아요.
네.
뭐 임대도 돼야 되고 그다음에 그 안에 들어가는 부자재나 이런 것들 다 제 돈으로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제가 창업을 하고 한 5년 후에 알게 된 게 정부 지원을 다 받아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막막해요, 벌써. 네. 네.
그래서 아, 나는 못 받았지만 이제 처음 창업을 시작하는 분들에게 이런 정보를 알려주고 그들이 조금 더 수월하게 창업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것들을.
처음에 그렇게 시작을 하시게 되셨는데, 그러면 많은 분들을 지금 도움을 많이 주셨을 것 같은데, 뭐 기억에 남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좀 계시나요?
네네. 네. 처음에 저는 이제 원래 학교 우리 학생들 위주로 좀 하게 됐었어요.
네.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어른들은 다 알고 계시는 거고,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 학생들부터 이렇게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요, 솔직히 초등학교 1학년 아이들이 아이디어가 훨씬 좋더라고요.
네네. 아, 초등학교 1학년이요?
네. 네. 그 다음날 제가 대학교 1학년 친구들하고도 하고 그 전날 초등학교 1학년 친구들하고도 이 수업을 했었는데 아이디어가 우리 초등학교 1학년 아이들이 훨씬 좋은 거예요.
네. 네. 네네.
그래서 머리가 말랑말랑하고 그다음에 굳어있지 않아요.
네. 네.
세상물을 덜 먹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은 돈하고 상관없이 아, 정말 이거는 내 삶에 필요한 거야 라는 생각으로 그냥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우리 친구들이 이제는 제가 한 6년 정도 이 일을 하다 보니까 <laughs> 이제 대학생이고 그다음에 이제 사회에 나온 친구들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친구들을 제가 또 다시 컨설팅을 해서 지금은 서울에서 미용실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그 미용에서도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자격증을 못 따는 거예요.
네네. 어, 아, 미용사 자격증을, 네.
네네. 미용사 자격증을 모든 사람들이 그 자격증이 있어야지만 미용실에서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창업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아는 이제 대표님이 서울에서 좀 유명한 미용실을 운영을 하고 계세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 친구들을 제가 데리고 갔어요.
네.
우리 학생 때.
음,
학생 때 제가 이제 데리고 갔었더니만 자격증 필요 없고, 창업을 하지 않을 거면 자격증 필요 없다. 그래서 저도 놀랐어요, 솔직히.
네.
근데 왜 자격증 필요 없지?
어,
했더니만 운영을 하지 않고 그냥 일을 할 거면 상관이 없고, 그리고 커트를 잘하면 커트만 하면 되고, 염색만 잘하면 염색만 하면 되고, 이렇게 그냥 세분화돼서 자신이 잘하는 쪽을 더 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아, 자기 분야만. 네.
그래서 이 친구들이 그러면 저 자격증 안 따도 할 수 있어요?
어,
라는 되게 자신감을 얻고, 그다음부터는 다시 춘천에 내려와서 미용 공부를 하고 자격증 땄죠.
네.
그래도.
어,
하지만 그런 게 듣지 않았다면 그쵸.
몰랐겠죠. 그쵸.
현장에서 듣지 않았다라면 이 친구들은 포기했을 거예요.
시작을 못, 그랬겠죠.
근데 준비를 해서 고등학교도 그쪽으로 갔고, 또 취업을 했고, 취업을 하고도 그다음에 다시 대학을 갔고, 대학을 가서 다시 창업으로 이렇게 이뤄진 친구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친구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만났던 친구인데 지금 저희가 그 친구가 24살, 25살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아직까지도 연락을 하고 지내요.
아, 지금은 또 이렇게 행복하게 또 미용을 하면서 지내고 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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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또 다른 사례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너무 많아서 이분은 이제 서울 분이에요.
네. 서울 분이요.
서울 분인데 이분은 청년은 아니고 좀 이제 중년이신데 보안하고 인증, 우리가 인터넷, 은행 이런 거 할 때 인증서가 필요하잖아요.
네. 네네.
이거를 연구하시는 분인 거예요. 그래서 이분도 제가 창직 그 교육을 하면서 만나게 된 분인데 솔직히 되게 생소한 거예요.
오, 굉장히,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큰 업체들만 제가 이런 일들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개인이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음,
개인이 운영하시고 서울에서도 뭐 이런 지원 사업 이런 것들을 많이 봤는데 경쟁률이 너무 심한 거예요.
어,
똑같은 창조혁신센터라고 해도 거기는 뭐 몇천 명이 모이고 몇백 명이 모이는데 제가 이제 춘천에 와서 이제 궁금해서 저도 창조혁신센터를 한번 갔었는데
네. 네.
별로 없다. 인원이 신청한 인원들이 별로 없다 하는 부분들도 있었고 또 거기가 또 이분하고 되게 잘 맞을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연락을 해서 강원도에 우리 춘천에 이런 곳이 있다라고 한다 했더니만 거기 지역 분들만 하는 거 아니냐 해서 제가 여쭤보고 원래는 이제 강원도 분들만 하는 건데 신청이 많이 저조하면 이제 다른 지역 분들도 오셔도 된다라는 얘기를 하셔서 제가 이제 알려드렸어요.
그쵸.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음, 네.
근데 그분이 이제 춘천으로 와가지고 오자마자 이제 빵 터졌죠, 사업이.
어,
혜택도 많이 보시고 그리고 또 많은 좀 좋은 분들을 또 많이 만나셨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조금만 알려드렸을 뿐인데 이분이 와서 사업을 좀 번창시킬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음,
그냥 말만 전해줬을 뿐인데.
어,
근데 이런 것들이 재밌었어요.
네.
되게 보람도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 더 했던 것 같아요.
음,
이런 일들을.
이런 일들을 다른 분들이 이렇게 좀 기뻐하고 좀 행복해지는 모습을 보면서 또 보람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청년 창업만 도우시는 게 아니신가 봐요.
네. 네네. 네.
방금 보니까 뭐 중년도 있고, 뭐 시니어 창업 이런 것도 하시나요?
네네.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이게 저희 가족 얘기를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저희가 딸만 여섯이에요.
네, 네, 네. 아, 딸만 여섯이요.
네. 딸만 여섯이고 또 엄마 아빠 이제 계시고 또 지금은 이제 돌아가셨지만 할머니가 98세 돌아가셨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연령층이 되게 다양한 집에서 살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배운 것 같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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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인간관계.
어, 어, 네.
그래서 저희 할머니하고 소통하는 방법, 저희 부모님하고 소통하는 거, 또 언니들이 나이 차이가 저랑 첫째 언니랑 20살 차이가 나요.
음, 네, 네,
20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제 그 또래 또래마다의 그런 이제 관심사가 다 다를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그냥 그런 것들을 배우게 돼서 뭐 지금은 조카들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아동서부터 시니어까지 이렇게 소통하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솔직히.
아, 어렵지 않으셨군요.
예, 예.
네,
네, 그리고 또 뭐 교회에서도 제가 또 담당했던 일들이 또 있었기 때문에 새로 오신 새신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제가 이렇게 또 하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훈련이 돼서 제가 이런 일들을 하지 않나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네. 아, 하셨었군요. 네. 그러니까 남녀노소 사실 이렇게 다들 이렇게 좀 편하게 대하시기 때문에 돕는 거에 있어서 이렇게 남녀노소 다 창업을 도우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군요.
그쵸. 네. <laughs>
그래서 뭐 시니어 창업, 청년 창업 가리지 않고 다 도움을 좀.
네. 그러니까 창업은 다 똑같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리고 저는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그냥 사람 자체를 저는 되게 좋아해서 저도 못하는 게 너무 많아요.
음, 네. 네.
하나를 제가 지금 이렇게 사람을 좋아한다라면 나머지는 제가 다 못한다라고 보면 저랑 다 똑같을 것 같은 거예요.
네.
사람마다 개개인이 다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그분의 장점만 봐요.
음, 음,
그분도 나의 장점만 봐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그래서 이분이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 저는 이렇게 대화하면서 이렇게 금방 찾아내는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또 그런 능력이 있으시군요.
네네네. 그거는 저는 다른 사람들에 비하면 요거는 강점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분을 창업할 수 있게끔 해주고, 아니면 취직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이런 것들을 좋아해요.
음. 아, <laughs> 그러시군요.
네. <laughs>
그러면서 강원도가 이 기회의 땅이라는 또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이 좀 저는 신선하거든요. 보통 강원도 하면 약간 창업에 좀 불모지 아니냐 뭐 이렇게 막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말씀을, 네. 왜 기회의 땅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아, 네. 저도 뭐 춘천에 살다가 그 다음에 또 서울을 가서 일을 하고 제가 이제 너무 열심히 일을 해서 <laughs> 이제 좀 아파가지고 이제 쉬었다가 다시 춘천으로 온 케이스예요.
음, 네,
근데 아까 살짝 얘기했던 것처럼 서울은요, 서울도 그렇고 다른 지방도 그렇고 지원 사업은 다 비슷해요.
네,
네, 지원 사업 비슷하고 또 모집 인원이 뭐 인구 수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뭐 10개면 서울이 10개다 그러면은 우리 강원도는 8개 정도가 돼요. 그래봤자 차이가 뭐 2개밖에 차이가 안 난다라고 하면 서울은 뭐 1,000명, 10,000명이 모일 수도 있는데 강원도는 그렇게 많이 모이지는 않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그리고 저는 진짜 조금만 잘하면 강원도에서 제가 뭐 엄청 잘난 것도 아닌데 그냥 아, 요거 저 요거 잘해요 라고 했을 때 많은 지원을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떤 기관이든 어떤 일들이든 그 대신 제가 문은 두들겨야 되겠죠.
음, 네.
저 이런 거 지원하고 이런 거 신청합니다라고는 하는데 그렇게 했을 때 저는 좀 혜택을 많이 받았어요. 지금도 혜택을 많이 받고 있고요.
아, 아, 네.
네. 그래서 저는 우리 청년들이 외지에서 막 피 튀기게 싸우고 경쟁하고 그렇게 하는 것도 좋고 우리 강원도 안에서도 당연히 경쟁은 하는데 그렇게 100% 경쟁하지 않아도 우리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즐겁게 우리가 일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좀 저는 보여주고 싶고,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알려주고 싶어요.
음.
그래서
강원도에 있는 청년들에게, 네.
저는 강원도는 기회의 땅이다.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다라고 하면 시도할 수 있고 그걸 도전할 수 있고 또 그거를 실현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우리 강원도 기회의 땅에 살고 있다라는 것들을 알려주고 싶어요.
네. 또 강원도에는 또 이로이스 대표님도 있지 않습니까?
그쵸.
네, 그러니까. <laughs> 네.
힘드시면 저 말고도 정말 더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정말 많은 걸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저도 배우고 있어요.
아, 강원도에도 많죠. 네.
그래서 배우고 있고 그리고 같이 함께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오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더 좋은 분들 많으니까 연락해서 그분들한테 상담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약은 약사한테 우리가 구입하라고 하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진로는 진로 선생님.
네, 의사에게. 네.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또 융합 컨설턴트, 우리 창업하려고 하면 창업 컨설턴트한테 가면 돼요. 그래서 어려워하지 말고 이런 부분들이 다 있으니까 찾아보면 주위에 되게 많아요.
음,
네.
네.
안 그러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laughs>
<laughs> 이제 좀 쭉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 일을 이렇게 좀 시작하시게 된 이유가 좀 계기가 좀 궁금한데요. 어떻게 시작을 하시게 되셨나요?
일단 저는 정말 다양한 일들을 많이 했어요. 저는 건축을 전공했고요.
네.
건축을 전공했지만, 그쵸.
어, 또 완전 또 다른 분야네요. 네.
<laughs> 건축 전공하고 이제 유학 살짝 갔다가 왔는데 기간이 있어가지고 천연비누 화장품 뭐 이런 것들을 또 배우게 됐고 그걸 배우다 보니까 뭐 캔들, 아로마, 뭐 공예 쪽을 다 배우게 되는 거예요.
네. 네. 네네.
네, 그런 걸 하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강사가 됐고 이제 가르쳐주고 근데 내가 계속 요렇게 이것만 하고 살고 싶지는 않다 생각해서 일부러 서울에 가서 영업을 또 배웠고 또 그 회사에 이제 강사 자리까지 제가 갔고 이제 이러면서 이제 아파서 다시 춘천으로 내려온 계기인데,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제 삶을 뒤돌아봤을 때 되게 다양한 일들을 많이 했고 어떻게 보면 또 돌아왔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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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일을 하셨네요. 네.
그래서 저와 같은 우리 청년들 또 이런 일들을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한 가지 일만을 해서 또 성공을 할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일들을 해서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좀 알려주고 싶었고 그래서 그렇게 하는 친구들에게 좀 도움을 주고 싶어서 이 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음,
처음에는 그냥 제가 살았던 건데 이거를 다 모아보니까 아, 융합 컨설턴트였구나.
네.
이제 그렇게 알게 된 것 같아요.
어, 또 다양한 직업을 하시다 보니까 또 이렇게 또 이 융합 컨설턴트 일을 또 하고 계시는데 이 직업을 갖게 되시고 좀 힘든 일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네.
어떤 것들이 좀 힘드셨어요?
융합 컨설턴트라고 하니까 다 잘한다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네네, 네네.
저 정말 다 알면 저도 너무 좋겠죠. 근데 저도 이제 제 분야에서만 이제 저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조금씩은 알고 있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는 저는 협동조합 쪽을 이제 컨설팅하는 일들을 더 주력으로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 협동조합은 우리가 대표님들 5명, 사업자가 있는 5명의 대표님을 모아서 우리가 협동조합을 이렇게 만들게 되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네.
근데 우리가 알고 계시겠지만 사업 한 분을 한 대표님이 사업을 하나 할 때 되게 힘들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 대표님들 5명을 모아서 우리가 협동조합을 이제 만들게 돼요. 한 분 한 분도 힘든데 이 5명의 의견을 이제 일치시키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또 한 분 한 분 이야기를 들으면 그 말이 맞아요.
그렇죠.
<laughs> 아, 그렇구나.
아, <laughs>
이게 어려움이 있구나.
그쵸. 네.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이분들을 5명을 딱 모아서 그거를 일치시키는 것들이 처음엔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네.
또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연세 드신 분들 위주로 제가 컨설팅을 했기 때문에 제가 나이가 조금 아직까지는 30대거든요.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냥 딸처럼 아니면 어린 우리 학생처럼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어서 그런 분들이 살짝 조금 어려웠는데 지금은 이분들이 저한테 어떤 것도 다 의논하세요.
네네. 음, 어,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런 것들 우리 의견 모으고 일치시키는 것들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아, 일치시키는 것들이 조금 어려우셨군요.
네. 네네.
자, 그러면 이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그분들께 좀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어떤 말씀을?
그쵸. 우리 창업하시려고 하는 분들 되게 많고, 그리고 지금 창업이 아니어도 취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저는 나를 좀 잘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아, 나를 잘 알았으면 좋겠다. 네.
내가 어떤 거를 좋아하는지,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좋은지, 그리고 내가 어떤 것들을 잘하는지, 요런 부분들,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싫은지, 짜증나는지, 그러니까 좋고 싫음을 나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그 직업에 대해서 좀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그래서 아, 내가 10시간을 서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우리 특히 아까 뭐 미용 얘기를 했었지만 8시간, 10시간 무조건 기본으로 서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친구들이 그냥 겉모습만 보고 멋있어 하고 하는 건지 아니면 나는 제가 정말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는 건지 알아야 되거든요.
네. 서 있어야 되는데, 네. 네.
그래서 내가 어떤 걸 잘하는지, 좋아하는 건지, 이제 어떤 걸 싫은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알고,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직업을 선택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렇게 해야지만 어차피 창업을 하든 취업을 하든 힘들어요.
음, 네.
처음에는 다 힘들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지 않는 일을 억지로 하면 오래 할 수가 없어요.
네.
근데 내가 좋아하고 돈이 조금 늦게 되더라도 늦게 벌 수 있는 거라도 재밌으면은 끝까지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좀 나를 잘 알자. 그렇기 때문에 나를 분석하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어, 나 자신을 좀 알아라.
네.
<laughs> 약간 소크라테스 같은 <laughs> 그런 말씀이시긴 한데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리라 생각이 되고요.
네.
자, 그러면 이로이스 대표님의 앞으로의 꿈과 계획도 좀 궁금합니다.
저는 솔직히 우리나라에서는 여성분들을 좀 교육을 더 많이 시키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외국에서는 저는 직업 학교를 이제 차려서 외국인들이 교육을 받고 그분들이 가정으로 돌아가서 그 가정과 지역과 나라에 도움이 되는 삶을 살게끔 도와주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현장에서 일을 할 때도 웬만하면 외국 나가서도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저도 배우고 또 우리 지금 한국에 계신 분들한테도 이렇게 계속 직업에 대해서 알려주는 게 훗날에 제가 외국 나가서 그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게 제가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다른 분들을 좀 돕는 걸 좋아하시나 봐요.
네. 제 이름이 이로이스거든요.
아, 네. 네네.
근데 이제 어릴 때부터 제가 말기 알아들었을 때부터 들었던 얘기가 이름의 뜻이 뭐야? 이거 무조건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 항상 이 이야기를 하는데 저도 그냥 듣고 그 말을 듣고 부모님한테 이제 여쭤보고 이제 했더니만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녀 그리고 다른 사람을 잘 돕고 섬기는 자를 그 뜻으로 이제 지어졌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음,
그래서 그냥 앵무새처럼 어릴 때는 얘기를 했어요.
어, 네.
앵무새처럼 제 뜻이 이름의 뜻이 이렇대요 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커서 보니까 그렇게 살려고 한 거는 아닌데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요.
이름대로 갔군요.
네.
네.
그래서 또 싫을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잖아요.
네.
근데 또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 저를 각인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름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대화를 마무리하면서 저희가 한 곡을 들으면서 인사를 나눌 건데요. 어떤 곡을 함께 들으면 좋을까요?
저는 이제 창업을 하고 취업을 하는 분들의 그 삶에 좀 축복이 넘쳐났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야곱의 축복, 네.
네. 야곱의 축복.
<laughs> 함께 듣고 싶어서 이걸로 골라왔습니다.
네. 네. 저희 CBS에 또 딱 맞는 선곡을 또 해주셨는데요.
아, 네. <laughs>
자, 그러면 소리엘의 야곱의 축복 제가 마지막 곡으로 보내드리면서 저는 융합 컨설턴트 이로이스 대표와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